이 TF와 관련해서 자꾸 여권에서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. 예를 들면은 공무원의 사생활에 관해서 사적인 어떤 언동을 한 것 같고 어떻게 징계를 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TF의 진짜 목적은요. 숨은 의도는 공식적인 징계를 하는 게 아니에요.
예.
그걸 봐야 됩니다. 자, 익명으로 지금 제보할 수 있게 한다고 하잖아요.
예.
네.
그러면서 신원을 철저하게 보호해준다고 합니다.
예.
자, 그러면은 우리가 승진 경쟁을 하고 있는 어떤 다른 공무원에 대해서 익명으로 이런 제보를 해요. 아무개는 12.3 비상계엄 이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소추를 당하자 사석에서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치면서 울분을 토했습니다.
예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걸 해요.
네. 예.
그게 한 두 사람 같이 더 짜고 이 사람 비슷한 행동했습니다라고 보내요.
네.
TF 단장이 누굽니까? 각 부처별로 장관이나 기관장들이에요. 머릿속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제보는.
음.
어디에도 공식적인 징계 기록은 남지 않아요. 이런 거 가지고 징계를 못 하잖아요. 사실관계 확인도 안 되고. 그런데 그건 머릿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익명으로 투서를 당한 공무원은 그 장관이 있는 동안에는 승진 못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아마 어디 연수원 같은 데 보내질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요. 이런 걸 하려고 하는 게 이 소위 말하는 헌법 존중이라는 이름을 붙인 반헌법적인 TF의 본질이기 때문에.
아니 그리고 김민석 총리가 이거 아주 절제해서 할 거예요.
인사에 반영한다고.
다만 인사에만 반영할 거예요.
TF 활동의 유일한 목표는 인사에 합리적으로 반영하는 것입니다.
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칼을 들고 막 날뛰니까 이렇게 칼 쓰면 안 되니까 이거 칼 이렇게 함부로 안 해요. 그냥 찌르기만 할 거예요. 딴 데 하나도 안 써. 그냥 이렇게 몇 번 찌르는 거예요.
아니, 찌르게, 너 찌르게
어우, 칼 갖고 함부로 안 해요. 이거 이런 얘기라고 정말 공무원 입장에서는 그렇게 한 다음에 인사에만 반영할 거예요.
너무 잔인해.
이러면 그게 자죠 뭐.